자율주행차의 안전성 향상을 위한 각국의 기술 개발이 한창인 가운데 신기술을 들고 나와 시장을 깜짝 놀라게 한 기업이 있다.
포디 이미지 레이더라는 개념이 이제 처음 나오니까 저희 역시 본 적이 없는 거죠.
자율주행차의 핵심 기술 중 하나인 레이더 시스템. 여기에 이미지 인식 기술을 도입해 사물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고 자율주행차를 넘어 산업용 레이더, 헬스케어, 시큐리티 시장까지 진출하며 유니콘 기업 반열에 오른 스타트업.
저희가 이천십구 년에 그 시리즈 A 투자를 아, 실리콘밸리, 아, 그리고 한국, 일본에서 투자를 받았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그 시리즈 B를 이천이십 년 말에 백십이억 원 투자를 받았고,
까다로운 해외 기업들이 먼저 알아본 혁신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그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킨 첨단 기술력까지 지금의 성공을 있게 한 비하인드 스토리를 기술의 신에서 만나봅니다. 향후 십 년간 세상에 가장 큰 영향을 끼칠 기술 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기술, 바로 자율주행 기술이다. 새롭게 펼쳐지고 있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대. 하지만 그 안전성에 대한 답은 아직 미지수다.
미국 휴스턴에서 테슬라 차량이 나무를 들이받고서 두 명이 숨졌습니다. 운전석에는 아무도 없었고 보조석과 뒷좌석에서 각각 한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경찰은 탑승자들이 자율주행 기능인 오토파일럿을 켜놓았다가 사고가 났을 가능성에 무게를 뒀습니다.
세계적인 기업들이 기술 개발에 나서며 빠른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자율주행은 무엇보다 확실한 안전을 확보해야 하는 분야. 다양한 기술이 접목되고 끝없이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지는 이유다. 경기도 시흥에 위치한 서울대학교 미래모빌리티 연구동. 자율주행 시험장에서 한창 실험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개발한 장비가 사물을 얼마나 잘 인식하는지 시험해보는 중이다.
저희는 자율주행의 그 센서로 쓰이는 이미지 레이더라는 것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일반인 분들한테 다소 생소할 텐데, 이미지 레이더는 기존의 레이더 대비 영상을 만들어서 앞에 사물이 자동차인지 사람인지 또는 자전거인지를 알 수 있게 해주면서 자율주행의 주, 주요한 센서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동차에 부착된 이 레이더가 바로 그 핵심 기술.
보시게 되면 차 앞쪽에 양옆에 두 개, 그 다음에 앞에 장거리를 보는 이미지 레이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혹시 모르는 후방의 사고를 대비해서 후방에 두 개 레이더가 있습니다.
레이더는 전자파를 쏜 뒤 사물에 부딪힌 전자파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을 계산해 사물과의 거리를 파악하는 원리. 하지만 이 기업은 기존과 다른 방식인 이미지 레이더라는 것을 만들었다.
저희가 만드는 레이더는 보통의 레이더하고 틀리게 영상을 만들어서 사물을 감지할 수 있습니다.
이 기업이 개발한 이미지 레이더란 포디로 사물을 이미지 그 자체로 인식하는 기술이다. 기존 레이더와 어떤 점이 다른 걸까? 레이더를 단 차량 앞에서 자전거와 일반 보행자가 움직이고 있는 상황. 그러자 화면에 독특한 그림이 나타난다.
네, 지금 앞에 보시다시피 사람과 자전거 이렇게 두 가지에 대한 타겟이 이렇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요. 저희가 바로바로 확인할 수 있게 지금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예, 시스템을 구성을 해서 이제 모니터로 확인할 수 있게 지금 해놓은 상황이고요.
촬영된 이미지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주변의 사물과 위치를 인식하는 이미지 레이더. 그리고 이 분석 화면이 이미지 레이더 기술에서 아주 중요한 부분이다. 사물의 위치가 점으로만 나타나는 기존 레이더와 달리 구름 같은 형태로 이루어진 이미지 레이더 화면.
저희가 이제 레이더를 가지고 target classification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사람과 자전거에 대한 타겟을 분류를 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게 예, 지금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형태로 화면이 나오면 어떤 장점이 있는 걸까? 실제 주행을 해봤을 때 더 정확히 알 수 있다. 길게 이어져 있는 파란색 물체, 펜스라는 것을 쉽게 인식할 수 있다. 이렇게 이미지 레이더는 사물을 하나의 점이 아닌 형태로 보여줌으로써 정확한 인식이 가능하고 딥러닝 시스템을 통해 장애물이 어떤 사물인지를 빠르고 명확하게 파악할 수 있다. 이미지 레이더의 가장 큰 장점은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다는 점이다. 기존의 레이더는 X, Y, 속도 이렇게 세 가지 정보만 줄 수 있었지만 이미지 레이더는 여기에 한 가지 정보를 더해 X, Y, 속도뿐만 아니라 높이 정보까지 얻을 수 있다. 이런 높이 정보가 중요한 이유는 차량이 도로에서 다양한 상황을 마주하기 때문이다. 예를 들어 자율주행 차량이 육교 아래를 통과해야 하는 상황. 기존 레이더는 이를 장애물로 인식하고 곧 차량을 멈추게 된다.
하지만 이미지 레이더는 육교의 높이와 형태를 파악하고 이를 쉽게 통과할 수 있다. 또한 눈, 비, 먼지, 어두운 곳 등 시야 확보가 되지 않는 환경에서도 우수한 자율주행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다.
아, 저희가 테스트를 진행을 할 때 일반적인 도로 상황을 가정을 하고 테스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뭐 일관적으로 몇 미터에 있는 사람을 감지를 하고 자전거를 감지하는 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도로 상황에서 움직일 수 있는 모든 케이스들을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레이더에 대한 잡힌 그 감지 범위 내에 자연스럽게 움직임까지 저희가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말은 쉬워 보여도 자체 개발한 안테나 설계 기술과 디지털 신호 처리, 딥러닝 기술 등 첨단 기술의 조화가 이루어져야 가능한 일이다. 이러한 장점을 살려 자율주행 외에도 차량의 다양한 부분에 레이더 기술을 적용 중이라는데, 차량 내부에 레이더를 설치하면 차량 탑승 확인부터 차량 도난 방지까지 가능하다. 또한 산업 현장에서 일어날 수 있는 사고 위험을 줄일 수도 있다는데,
네, 여기 있는 레이더가 백팔십 도 광각으로 약 이십 미터까지 감지를 할 수 있고요. 거리 세팅을 하면 중거리, 장거리, 장거리에 따라서 알람 레벨이 다르게 그 작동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레이더가 차량 운전자가 보지 못한 사물이나 움직이는 보행자를 인식해 알람을 울려주는 기술. 스무 명이 넘는 인원도 한 번에 인식할 수 있다. 몇 년 전 발생한 안타까운 사고. 어린이집 차량이 뒤에 있던 아이를 보지 못하고 후진을 하다 아이가 치여 결국 숨지게 된 사건이었다. 이외에도 각종 현장에서 비슷한 사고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모두 차체가 높은 차량이 후진을 하다 발생한 의도치 않은 사고들이었다. 기업이 개발한 백팔십 도 광각 레이더는 화각이 넓어 후진 시 발생할 수 있는 불의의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데,
어, 최근 국내에서도 이제 중대재해처벌법이 시-, 발효가 됐잖아요. 그래서 이제 건설 현장에 이런 안전기기를 장착하지 않은 건설 중장비들, 뭐 굴삭기라든가 지게차들은 이제 못 들어오게 막는 추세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국내에서도 건설기계를 만드는 뭐 H 건설기계, 그다음에 D 중공업 이런 회사들이, 어, 레이더를, 저희 레이더를 장착하려고 지금 준비 중에 있고요. 실제로 올 유월서부터 시판하는 자, 그 건설기계, 그 다음에 내년 후년에 나올 모델들에 저희 레이더를 장착하기 위해서 저희가 같이 공동 개발 및 양산 적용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또한 레이더 기술은 차량 외에도 다양한 사업 분야에 적용이 가능한데 그중 가장 주목받고 있는 분야는 바로 헬스케어 분야다.
아, 여기는 뭐 병동 같이 생겼는데 뭐 하는 곳이에요?
예. 그리고 참고로 네. 여기는 저희가 그 K통신사를 통해서 장애인 개발원 쪽으로 납품하는 레이더를 개발한 현장인데요. 어, 실제 이제 중증 장애인분들이 이제 침대에 누워 계실 때 심박이나 호흡수 같은 vital 신호를 재서 평소에 잘 계신지 보는 그 모니터링이랑, 혹시 거동이 이제 불편하신 분들이 침대 옆으로 이렇게 낙상으로 넘어지는 그런 것들을 이제 미연에 방지를 하고자 그런 낙상 알고리즘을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병실에 레이더를 설치하면 환자가 누워있다는 것을 감지하고 오 초 단위로 호흡수와 심박수 등의 데이터가 업데이트되는데,
낙상은 이렇게 주무시다가, 주무시다가 옆으로 굴러 떨어지시거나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그러면 오 초에서 한 십 초 이후에 알람을 띄우게 됩니다.
낙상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렇게 환자의 상태를 레이더를 통해 모니터링할 수 있는 이유는 자세에 따라 인체의 높이가 달라지기 때문이다.
네, 저희는 이러한 레이더 센서를 활용해서 다음과 같이 사람의 자세를 예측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연구원님께서 서 계시면 서 있는 자세, 그리고 앉아주시면 다음과 같이 포인트 클라우드가 밑으로 깔리게 되면서 앉은 자세로 예측이 되고요. 누워주시면 네, 다음과 같이 누운 자세 예측이 가능해집니다. 네, 한번 일어나 주시겠어요? 예, 이와 같이 포인트 클라우드를 활용해서 사람의 자세를 예측함으로써 저희는 우리의 레이더를 헬스케어 용도에 활용을 하고 있고요.
높이가 높아지면 붉은색, 낮아지면 푸른색으로 표시되는 화면. 이러한 데이터를 모으고 지속적으로 분석해 현재 레이더 근처의 환자가 어떤 자세를 취했는지를 알아볼 수 있다. 사생활 보호가 어려운 씨씨티비와 달리 레이더 기술은 이상 움직임만을 포착할 수 있어 병실 내부를 모니터링하는 데 유리한데, 낙상과 같은 사고가 일어나면 즉시 비상 알람이 울리고 연결된 디바이스로 알람이 가 의료진에게 전달이 된다. 이 기술은 현재 한 통신사와의 협업으로 대형 병원에서 실제 사용되고 있다.
단순히 자세를 예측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환자분이 혼자서 침대를 탈출을 하려고 할 때 위험합니다라는 알림을 또 드리고 있는데, 다음과 같이 침대에 환자분이 혼자 계신 상황에서 이제 탈출을 하려고 하시면 이와 같이 워닝, 위험 알림을 주게 됨으로써 바로 누군가가 가가지고 환자분을 도와드릴 수 있는 이러한 서비스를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화장실에도 비슷한 기술이 적용되고 있다.
아, 저희가 화장실에 레이더 센서를 설치해서 어, 화장실 안에 사람이 있는지, 그리고 그 사람이 또 화장실에서 갑자기 이상한 상황이 생겨서 쓰러지거나 막 누워있거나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것을 구분해서 위로 리포트하는, 어, 감지해서 리포트하는 센서를 구현해 놨습니다.
프라이버시는 보장하면서도 미세 체동을 감지해 위급 상황에 대비하는 기술.
어, 일단 화장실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레이더를 사람이 들어가면, 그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제 감지가 되어서 제실이라고 뜨거든요. 그리고 나오면 이제 나갔다고 표시가 되고, 안쪽에 오래 있으면 장기 제실이라고 뜨고, 바닥에 앉으면 이제 앉았다고 표시가 되는데, 여기 설정은 일 분 이상 앉아 있거나 누워 있거나 그러면 얼람이 뜨게 설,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지하철 팔 호선에 설치 중이고요. 가락시장역에 설치되어서 저희가 이제 원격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근 이미지 레이더는 보안 분야에서 드론 감지에도 쓰이고 있다. 감지력이 떨어지는 카메라와 달리 드론과의 거리, 각도, 높이 탐지력이 탁월해 미사일의 감시 용도로도 논의되고 있다. 또한 산업장비에서도 중요 센서로 부각되고 있는데,
사장님, 요 지금 앞에 보이는 물탱크인가요?
굉장히, 아, 네. 네. 아, 예, 이 물탱크는 아이비씨 탱크라고 하는데요. Intermediate Bulk Container의 약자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주로 정유회사나 석유화학 제품을 만드는 회사에서 이제 위험물 또는 고부가치의 그런 액체류들을 어, 판매할 때 쓰이는 물통 같은 통입니다.
이 물탱크에도 레이더 기술이 적용되어 있다.
어, 지금 이 레이더는 어, 보시다시피 지금 요 저희가 테스트하기 위해서 물을 이만큼 채워놨는데요. 물이라든가 알코올이라든가 그런 액체류의 석유화합물을 레이더로 그, 그 높이를 측정을 해서 이 탱크 안에 어느 정도의 양이 들어있는지를 측정하는 기기입니다.
일명 레벨 메타용 안테나 레이더. 탱크에 설치하면 들어있는 액체의 양을 알 수 있는데 이 기술이 왜 필요한 걸까?
어, 이런 것도 이제 왜 필요하게 되냐면, 어, 이런 통이 수만 개가 미국 전역에 판매되었을 때 그 각각의 통에 들어있는 그 액체 양을 정확하게 알아야 언제 다시 이거를 리필해 줄 것인지 뭐 그런 것들을 본부에서 이거 관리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안에 지피에스와 통신 모듈이 들어가서 다이렉트로, 어, 이, 이 액체의 양을 측정하는 그런 기술입니다.
자율주행은 물론 헬스케어, 보안, 재고 모니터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 사용되는 이미지 레이더 기술. 그런데 이 기술의 시작은 우연한 계기였다.
예, 그 이미지 레이더라는 아이디어는 그 고객으로부터 왔습니다. 이천십팔 년에 저희가 레이더 사업을 한참 할 때 일본에 있는 대기업으로부터 산업 현장의 안전을 도모하기 위해서 상당히 고해상도의 영상이 되는 레이더를 찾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 일본 고객분들이 다소 까다롭긴 하지만 그 고객들을 맞추게 되면은 저희가 글로벌 전개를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이미지를 통한 포디 레이더 기술이라는 아이디어를 세우고 바로 연구개발에 들어갔다. 하지만 개념도 없었던 새로운 기술을 바로 형상화하는 일은 결코 쉽지 않았는데,
이미지 레이더라는 것이 세상에 없던 거니까 저희가 다분히 어, 어, 모여서 ideation 해갖고, 아, 이미지 레이더라 그러면, 어, 이렇게 동작할 거라는 그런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실제 제작을 해서 보니까, 어, 프레임당 굉장히 많은 몇천 개의 점이 나와야 되는데 단 세 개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 이게 도대체 웬일이냐, 이 세 개가 나오는 게 정상인가 하는 굉장히 난관에 빠졌었고, 그렇지만 그 세 개의 점이 각각 쓰리디, 그러니까 X, Y, Z를 납-, 어, 상징한다는 것을 알게 됐고, 그 세 개의 점을 가지고 저희가 점을 늘려가는 작업을 해서 오늘날 프레임당 육천 개 이상의 점이 나오는 그런 영상을 만들어내는 이미지 레이더를 만들도록, 어, 극복을 하였습니다.
수년간의 연구 끝에 얻어낸 결과 단순히 사물을 인식하는 것뿐만 아니라 인공지능으로 수많은 점들을 분석해 사물의 종류까지 알아내는 기존에 없던 새로운 레이더 기술의 탄생이었다. 하지만 막상 투자받을 곳을 찾을 때는 완전히 새로운 기술이라는 점이 발목을 잡았는데,
대부분의 스타트업들이 그러듯이 이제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아이디어를 내게 되면 이제 그거를 증명해야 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근데 저희 같은 기술 회사도 초기에 이제 자본이 많이 부족할 때 벤처 캐피탈 또 여러 가지 투자자들을 찾아 나섰는데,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던 제품을 설명으로서 설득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었고,
투자를 받기 위해 수없이 많은 피티를 거쳤고 여러 파트너사를 찾아 기술 소개에 나섰다.
그러자 몇몇 일본 기업들이 이미지 레이더 기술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다.
일본의 경우는 이제 저희가 찾아간 것이 아니고 일본의 distributor들, 그러니까 상사들이 저희가 이미지 레이더를 한다는 소식을 저희 파트너들로부터 듣고 저희를 직접 찾아왔습니다.
몇 년 후 몇몇 일본 기업들이 초반 과감한 투자를 결정했고 이를 통해 일본 대기업과도 제휴를 맺으며 빠르게 시장에 진출할 수 있었다. 그 후 세계 최강 레이더 기술을 보유한 이스라엘 기업과의 협업도 이루어졌다.
예, 저희가 그래서 이스라엘의 그 까다로운 고객과 함께 기술 개발을 했는데, 아시다시피 이스라엘은 레이더에 굉장히 강한 국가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기술력을 믿고 저에게 찾아왔고, 그래서 일본, 이스라엘의 굉장히 까다로운 고객들을 통해서 저희가 초기 레퍼런스를 확보했습니다.
보통 스타트업이 사업을 시작하면 한국에서 먼저 실력을 검증받고 글로벌 진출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수순이다. 하지만 이 기업은 글로벌 진출을 먼저 이루어낸 셈이 됐는데, 그렇게 일본, 이스라엘, 미국 등 해외 기업들과의 협업으로 탄탄한 기술력을 검증받자 그 소식을 듣고 국내 기업들도 협업을 제안하기 시작했다. 국내외 까다로운 고객들을 만족시킨 기술력의 바탕에는 젊은 연구 인력들이 있었다.
저희는 기본적으로 조선시대 거상이었던 임상옥이 말씀하셨던 내용을 저희의 철학으로 삼고 있습니다. 장사, 지금 말로 하면 이제 사업이 되겠죠. 사업은 사람을 남기는 것이라는 이념하에 보셨다시피 많은 젊은 친구들이 저희 회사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친구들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고 저희가 실리콘밸리의 모델을 따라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주자들이 나오게 하는 것이 저희의 경영 철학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수많은 인재를 길러내고 미래의 리더십을 길러내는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인재를 키우자는 이념하에 현재 이 기업은 직원의 과반수 이상을 알앤디 인력으로 채우며 과감한 투자를 하고 있다. 젊은 연구 인력들이 늘어나며 좀 더 창의적인 접근과 아이디어가 나왔고 다양한 융합기술 연구가 이루어지고 있다. 이러한 투자는 곧 성과로도 이어졌다. 국내, 실리콘밸리, 일본 기업들로부터 백팔십억에 달하는 투자를 유치하게 됐고 코로나십구의 위기를 극복하며 미래 유니콘 기업으로 인정받았다. 그리고 창업진흥원 선정 소부장 스타트업 백에도 이름을 올리게 됐는데,
예, 저희가 이제 생긴 지 오 년이 좀 지났는데요. 어, 소부장, 어, 스타트업 백에 선정되면서 그걸 많은 도움을 받았고, 작년까지 제품과 기술 개발에 많이 매진하였고, 이제 어, globally 인증도 받고 양산이 준비가 되어서 세계 시장으로 매출을 하고 있습니다. 재작년에 사십육억 원, 작년에 다소 슬로우했지만 올해 다시 백억 원을 찍고 내년부터 비약적으로 성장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올해 하반기 기술 특례 상장까지 준비하며 세계적으로 차별화되는 기술을 개발 중인데 앞으로 더 다양한 분야에 적용을 앞두고 있다.
예, 저희가 그 포디 이미징 레이더라는 다소 생소한 부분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키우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지원해줘서 다행히 이제 globally 인지도도 올라가 있고 세계적으로 매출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레이더는 사생활을 보호하면서 imaging이 된다는 그런 사실 때문에 병원, 가정, 정말 우리가 일상생활에 많은 곳에 쓰임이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제품이 세상에 나갈 때 많이 아껴주시고 또한 그 저희 제품을 가지고 많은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데 커다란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미지 레이더 기술을 현실화시켜 자율주행차와 헬스케어, 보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 의미 있는 성과를 올리고 레이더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열어가고 있는 기업. 앞으로도 우리의 삶을 바꿔줄 혁신적인 기술이 나오길 바라봅니다.